롯데손해보험 강남사업단의 김소연 신입 LP입니다. 제가 방송작가로 한 25년 일을 했었고요. VJ특공대랑 그 다음에 생생정보통, 생활의 달인을 런칭해서 프로그램 메인 작가로 활동을 하다가 여기로 오게 됐습니다. LP가 된다고 했을 때 친정 엄마한테 얘기를 했는데 어머니가 많이 말리셔서 다들 와, 대단하다, 어떻게 이 나이에 이걸 했어, 도전했어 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예. 한 지인분을 통해서 이제 한번 권유를 받게 된 거였기 때문에 전혀 사전 지식은 없는 상태에서 롯데를 택했는데 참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제가 코드를 따기도 전에 배웠던 그 교육이 그 신입 교육이 있었어요. LP role play 하는 그 부분이 굉장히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. 강남 1지점은 제가 봤을 때 롯데손해보험의 최고의 팀인 것 같아요. 예, 가장 많은 실적을 올리고 되게 화목한 분위기로 으쌰으쌰하면서 하고 있습니다. 제 친구 중에 한 명이 저한테 의뢰를 해서 제가 이제 설계를 5가지 플랜에서 갔는데 그 자리에 친구가 한 명이 더 와 있더라고요. 근데 알고 봤더니 그 친구는 삼성화재에서 오래 LP 생활을, 그러니까 설계사 생활을 했던 친구예요. 설명을 쭉 했는데 실수는 좀 복잡한 부분이 있어서 제가 잘 체크 못했던 부분도 있는 건데 거기서 이제 그 삼성화재 친구가 이렇게 스탑을 걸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래, 내가 좀 더 공부를 해서 가야 되겠다 생각하고 그러고 나서 계약은 거기서 이루어지지 않았어요. 그 친구가 다시 연락이 와서 너를 믿고 하는 것보다 너가 설계해온 설계를 보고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롯데가 이렇게 경쟁력이 있구나. 아, 뭔가 승산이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 고객이 제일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 방송작가 일이 막 박원순 시장도 섭외를 했어야 됐고, 그 다음에 은둔하고 있는 뭐 심은하 배우를, 탑 배우를 막 섭외를 해야 되고, 너무 힘든 것들을 많이 했던 그런 게 단련이 돼 있어서 사실 여기서 와서 하는 것들이 되게 저는 경쾌하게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한테는 별로 프레스가 없고 스트레스가 그렇게 느껴져서 못하겠다 이런 생각을 아직은 안 해본 것 같아요. LP가 돼서 좋은 점은 약간 저녁 시간이 보장되는 거, 그리고 주말도 보장되는 거, 그런 것들은 저한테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망설이는 LP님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저도 마찬가지로 벼랑 끝에 서 있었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그래서 떨어지면은 나락이라고 생각했는데 나락이 아니라 비전이 보였었어요. 그 비전이 있는 곳이 여기인 것 같아요. 롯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망설이지 마시고 누구나 다 뛰어내려 보셔라. 그리고 도전해 보셔라. 제가 이번 달에 증원 2명을 해서 오늘 교육을 받고 있거든요. 그래서 올해 이제 7명을 모아서 지점장을 하고 싶은 마음은 있고, 소연은 러블리한 LP다.